수녀님이 하시는 곳이라고?
만드는 거야.
나타를 먹으러 왔습니다.
뭐지?
귀엽다. 아빠는 이런 거 좋아하겠다.
아유, 그거 안 유명해.
따뜻해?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만져봐.
생겼어. 여섯 개 샀답니다. 여섯 개 사서 얼마였죠?
이.
구 유로였어. 이렇게 생겼어. 음, 특이하다. 전병 같아, 전병. 그 연필만두 같지 않아? 별로 안 달아. 되게 클래식해, 클래식.
그, 이게, 어, 우리가 먹었던 거랑은 다른 결이야.
버스인지 전철인지 모르겠지만 칠백이십팔 번을 타면 된대.
과일가 사람들이 막 더 사고 싶어 하잖아. 사지 마세요. 저녁 때 먹으면 맛없어요.
하나만 더 먹어요.